네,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필옵틱스 바로 보겠습니다. 오늘 1.5% 정도 하락한 30,500원으로 마감했습니다. 63억 원 정도 거래대금이 나왔고요. 속해 있는 섹터 보게 되면 대부분 다 하락했죠. 유리기판을 봐야 되는데 유리기판도 오늘 4% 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예, 차트로 좀 설명드릴 거고요. 유리기판 쪽도 한번 보고 넘어가면 차트가 비슷해요. 그죠? 필옵틱스 차트랑 비슷하죠. 저점 찍고 쌍바닥 찍고 못 오르고 여기서 여기 61선 저항받고 여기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반도체 전체가 좀 이렇습니다. 반도체 전체가 이렇고 필옵틱스는 많이 빠진 건 아니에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예, 한번 차트로 설명드릴 거고요. 오늘도 중요한 말씀 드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 보고 좀 도움 받아갈 수 있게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좋아요가 필요한데 좋아요가 없으면 제가 영상을 아무리 좋은 내용 찍고 열심히 찍어도 많은 분들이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노출 많이 될 수 있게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특히 좋아요는 밑에 있습니다. 영상 밑에 따봉 표시 있죠. 한 번만 누르면 되니까 한 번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월봉입니다. 월봉이 마감됐죠. 4월 30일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이 상태로 변함없이 그냥 가는 겁니다. 근데 내일은 장이 없고 내일 모레 어떻게 움직이든 이건 변함이 없는 겁니다. 월봉인데 보세요. 지금 위치가 딱 5일선 자리죠. 5일선 자리에다가 딱 여기에 고점 딱 와 있습니다. 그죠? 여기 고점, 여기에 저점이 딱 이 자리. 같은 그것도 5일선 자리. 5일선 밑으로 내려가니까 여기서 밑꼬리 달고 저가 매수가 들어가서 5일선까지 딱 올리고 끝났죠. 예, 이 모습. 그래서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로 보이는데 여기도 보면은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이게 봉 하나가 한 달이니까 4달 동안 상승하고 하락. 그리고 여기 어디 닿죠? 22선 닿죠. 22선 닿고 상승. 2달 동안 상승. 2달 또 2달 하락. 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어디죠? 여기도 21선 닿고, 그죠? 하나, 둘, 셋. 3달 상승, 2달 하락. 그리고 5일선에 당합니다. 11선, 21선까지 내려오지 않고 여기서 왔는데 과연 여기서 반등이 나와줄지 이거를 봐야 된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좀 희망적으로 좀 보는 거는 그겁니다. 잘 보세요. 여기 양봉이죠. 매수죠. 여기도 매수죠. 여기도 매수죠. 양봉일 때 거래량을 보세요. 크죠? 그래 매집 들어온 거죠. 빠질 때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큰가요? 크지 않죠. 그죠? 여기 들어온 거는 예를 들어 100명이 들어왔는데 나간 거는 한 20, 30명밖에 안 나간 느낌. 그죠? 그럼 한 6, 70명, 80명 남아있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여기도 양봉 두 개죠. 양봉 두 개 거래량 큰데 나간 거 보세요. 거래량 큰가요? 크지 않죠. 그죠? 여기도 더 많이 들어왔고 여기도 하나, 둘, 셋 거래량 크죠. 많이 나갔나요? 많이 안 나갔죠. 여기도 역시 이게 뭡니까? 이게 다 세력의 정보들입니다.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어요. 수치로 나눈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 여기서 매수, 매수인데 매도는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적다. 월봉에서 크게 보는 거죠. 월봉에서 봤을 때 그렇게 보입니다. 이 얘기는 매집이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는 거다. 뭐를 기다린다? 재차 반등을 기다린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월봉으로 보면 그게 보이는 겁니다. 분명히 거래량 보이잖아요. 매수, 매수, 매도 많이 안 했다는 거. 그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밑꼬리다가 올라와서 5일선까지 딱 여기서 끝났다는 거. 이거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필옵틱스는 뭐 주봉으로 봐도 뭐 비슷하고 일봉으로 봐도 똑같은 설명을 드리게 되는데, 필옵틱스는요, 유리기판 기업이고요. 유리기판 기업은요, 지금 제가 어제 영상에 아마 말씀드렸을 건데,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지금은 뭐 이제 뭐 10만 개, 20만 개로 데이터 센터 만들고 있지만, 앞으로는 200만 개 데이터 센터를, 200만 개를 장착한 데이터 센터가 나온다 하잖아요. 그럼 200만 개의 데이터 센터, 200만 개의 이거를 200만 개 반도체죠. 그러니까 이거를 만들게 되면은 AI 컴퓨터 능력 향상이 엄청나게 되는데, 지금도 1년에 2.5배씩 이게 성능이 좋아진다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200만 개의 200만 개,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이 반도체 200만 개를 넣는다. 이거는 엄청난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지금 SK 하이닉스가 지금 반도체를 이게 어디로 넘어가냐면 엔비디아에서 HBM을, 그러니까 엔비디아에서 파운드리를 주는 거죠. TSMC에. 근데 TSMC에 HBM을 납품하는 데가 하이닉스고요. 그러다 보니까 하이닉스 1분기 영업이익이 40%가 넘었잖아요. 100원을 팔았는데 40원 이상이 수익으로 남는 겁니다. 그래서 AI 칩 성능이 이렇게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SK 하이닉스에서 이거를 HBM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게 뭐가 들어가죠? 예, 여기서 만드는 데 있어서, 예, 그게 들어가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엔비디아부터 시작해서 엔비디아에서 TSMC에 우리 유리기판 좀 준비해서 유리기판 쪽으로 좀 더 해줬으면 좋겠다니까 TSMC에서 알았다고 했습니다. 유리기판 쪽 준비한다고. 그죠? 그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 CES 올해 1월 달이죠. 그때 미국 라스베가스 CES에서 유리기판 얘기가 나오면서 뜬 거잖아요. SKC하고 지금 필옵틱스랑 같이. 근데 지금 이게 여기 LG, 삼성도 가세해가지고 유리기판 양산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 유리기판 상용화 되는 데까지 시간이 좀 안 남았고, 여기에 핵심 장비를 공급하는 게 바로 필옵틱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반도체가 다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면은 보세요. 일단은 뭐 팹리스 쪽 봐도 제주반도체 차트 안 좋죠. 삼성전자 차트, 하이닉스 차트, 엔비디아 차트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엔비디아 차트.
예, 이렇습니다. 이러니 뭐 가겠습니까? 이러니 TSMC 차트, TSMC 안 좋잖아요. 이러니까 여기서부터 영향이 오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이렇고 TSMC가 이런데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좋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HBM 말하는 데인데 HBM에 만드는 데 있어서 유리기판 핵심 공급하는 필옵틱스가 어떻게 차트가 좋을 수가 있겠어요? 지금 그러면 연쇄적으로 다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지, 지금 뭐 유리기판 쪽이 앞으로 전망이 없어서 이런다, 그런 거 아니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큰 틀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분명히 저한테까지 정보가 왔는데 지금 이 거래량 보이죠? 큰 거래량. 이 거래량은요, 세력들이 만든 거래량이고 세력들은 여기서 끝낼 생각이 없으면 더 올립니다. 이 목표가가 나와 있어요. 저한테까지도 내용이 들어왔죠. 증권가 찌라시 통해서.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게 두 가지인데, 일단은 세력의 목표가, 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올릴 건가, 이거랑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닙니다. 지금은 매도도 안 해요. 보세요. 여기 거래량 안 나오고 있어요. 그죠? 여기서 매도할 사람 아무도 없죠. 지금은 너무 떨어졌다 생각하는 것도 있고 더 오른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오를 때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매도 타이밍까지 제가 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한테 위에 있는 번호 2754-296로 필옵틱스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거 매도 매수 타이밍, 그러니까 오히려 쓰면 매도, 또 어느 정도 조정 맞으면 매수 이런 거 있잖아요. 대응법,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 다 드릴 거고, 세력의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그 내용 다 드릴 거니까, 이거는 저한테 영상에다는 이게 목표가 같은 거는 이 금액이 나와 있다 보니까 말씀 못 드리는 거라서 위에 있는 번호로 필옵틱스라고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문자 필옵틱스라고 주셔가지고 목표가랑 매도 타이밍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 이거 볼게요. 예. 오늘 이재명 테마주가 1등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한덕수제가 다 빠졌습니다. 지금 이재명은 가장 대통령 이 될 사람으로 보고 있는 거죠. 저는 이재명 지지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걱정되는 모습이긴 한데, 일단 이재명주가 여기, 이재명 이름이 여기 있다는 건 이재명 테마주가 지금 다시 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은 대선 테마주 해야 됩니다. 딱 한 달 남았어요. 한 달이 지나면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가 됐든 한덕수 테마주가 됐든 대선 테마주 제가 무료로 지금 드리고 있고 수익 많이 내드리고 있잖아요. 대선 테마주 관심 있다, 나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문의라고 문자 주면 제가 다 드릴 거고요. 볼게요. 이재명 테마주 몇 가지만 보여드리면, 예, 우선 형지 INC 그냥 차트만 보세요. 다시 하락하다 다시 오르고 있죠. 형지 INC, 형지 글로벌, 형지 엘리트, 오리엔트 바이오, 이스타코 다 똑같죠. 여기서 이렇게 상승 나온다는 거는 내일 이제 이재명이 이게 있죠. 대법 선고가 있는데 여기서 살아날 거를 보고 있는 겁니다. 대선까지 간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가 오르고 있고 이런 데에서 수익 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하락 추세에서 들어가라는 게 아니고 제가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들어갔던 거 CS 같은 거 CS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나왔거든요. 이날 매수 이날 매도 여기서 창구 확인하고 정보 확인하고 수급 확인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갔던 창구에서 많이 판다. 그럼 같이 팔고 나오는 거예요. 매수 매도 사인 들어서 수익 크게 보고 나왔고요. 또 하나 대성창투. 대성창투 한덕수 테마주인데 이것도 역시 이때 제가 정보 받아가지고요. 이날 들어갔는데 수급 들어간다 잘 봐라 해가지고 보니까 평소 20배 거래량이 터지는 거 확인해서 이날 들어갔고요. 들어가서 이날 27% 받고 떨어질 때 많이 들어갔던 창구, 뭐 신한일 겁니다 아마. 신한 창구로 많이 매수가 들어왔는데 신한에서 또 매도가 나온다. 그럼 팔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매수, 매도. 그 다음에 더 가는 건 신경 쓰지 마. 이건 내 거 아니냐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도 20% 넘게 수익 주고 나왔습니다. 이런 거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따라할 분들, 제2의 대성창투처럼 이런 거 만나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위에 있는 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문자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데요. 영상 밑에 더보기 터치, 파란 링크 터치, 전송 터치, 더보기, 파란 링크 전송 터치 세 번으로 저한테 문의라고 문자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보내도 되고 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주식 매수 매도 사인 그리고 뭐 시황 또 여기다 뭐 세력 포착 정보 다 드릴 건데 이거는 더보기 터치 파란색 링크 두 번째 거 터치 전송 터치 더보기 파란 링크 두 번째 전송 이렇게 하면 저한테 또 소통방 입장이 되니까 이쪽으로 입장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데 나는 뭐 문의라고 그냥 보내는 게 편하다. 더보기 어딘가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위에 있는 2754295로 그냥 문의라고만 문자 줘도 제가 이거 대선 테마주 한 달 기간 남은 동안에 뭐 매수 매도 사인 드리고 수익 많이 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문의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문의라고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필옵틱스 세력의 정보, 여기 잡은 세력이 어디까지 올릴 건지, 그리고 올라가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매도가까지 드릴 거니까 이거는 필옵틱스라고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필옵틱스라고 문자 주시고요. 또 문의라고 문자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